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돈이 복사가 되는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184만 골드. 고로로로록 고로로로록 고로로로록. 여기서 11만 골드 먹고, 자, 여기서도 고로로로록. 받는 것도 일이다. 다 51골드에 팔았습니다. 보증 수수료도 좀 포함되긴 해, 근데. 자, 250만.
기다리고 있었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오로로로록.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짤랑짤랑. 이렇게 하면은 312만 골드. 보증금도 근데 좀 포함되긴 하죠. 자, 오늘은 제가 오레하 영상을 좀 참 많이 찍었는데, 오늘도 오레하 그냥 잠깐, 이것도 진짜 너무 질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레하 재료 사서 만들어도 이득인가요? 언제나 이득입니다. 재료 하루 사서 하루 팔고 반복하시면 가끔 손해보기도 하지만 존버만 적당히 하면 절대 손해를 안 본다. 오레하는 획득처가 제작밖에 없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없는 구조. 손해를 보면 누가 만들겠냐고. 자, 일단은 뭐 오레하는 많이 설명을 드렸죠. 예, 무조건 제작을 하면 이득이다. 근데 여기서 제가 보충 설명을 오늘 드릴게요. 제가 영지 이거는 세팅 많이 말씀드렸죠. AS 모시기 그거 없어도 9%까지는 제작 수수료 감소가 되거든요. 그거 기준으로도 지금 그냥 무조건 이득을 봅니다. 대성공을 포함하지 않은 수치인데 지금 기준으로도. 근데도 지금 이득을 보죠. 여기서 대성공까지 치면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뭐 하루 종일 만들기만 해도 뭐 2, 3천 골드, 뭐 5, 6천 골드 번다. 자, 근데 여기서 더 버는 방법이 있어. 더 버는 방법. 그게 뭐냐. 근데 여유 자금이 좀 필요해. 이건 여유 자금이 조금 필요하다. 아, 조금이야. 꽤 필요해. 넉넉하게 한 100만 골드 있으면 좋아. 오레아가 가격을 최상레아 기준으로 이 51골드가 반년 정도 유지되고 있나? 일단 여기서 왔다 갔다 하거든?
근데 한 번 45골드, 43골드, 44골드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한 번씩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 생활 재료 가격도 같이 내려간다. 이게 언제냐면은 최근에는 가장 폭락한 거는 그 1, 2tier 재료 3tier로 1대1 비율 교환한 거. 일단 이때 한번 확 내려갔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한번 40한 5, 6골드 막 이렇게 내려갔죠. 47골드. 이때는 왜 그랬냐? 아크패스 뭐 이벤트 등으로 중생기를 푼다. 이게 제일 큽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런 데서 이걸 풉니다. 이제 사람들이 중생기 물약 녹여야겠네 하면서 원래 가지고 있던 11,500 생기까지 해가지고 그냥 한 번에 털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핫딜 막 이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중생기 물약이 한번 풀리면은 고고학 재료 매물이 그냥 확 풀립니다. 이벤트 같은 데서도 풀리고, 그러면은 그때 이제 재료 가격이 내려가고 오레하 가격도 같이 내려간다. 자, 근데 이게 영원히 푸는 게 아니잖아. 연타로 한 번씩 풀 때도 있긴 해. 결국에는 오레하 수요는 계속 존재하는데 이렇게 풀린 중생기는 결국 다 소화가 된다. 그럼 어떻게 돼? 결국 다시 오르게 돼 있음. 그러니까 이게 몇 년째 되풀이야. 아, 물론 뭐 이 기간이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될 때도 있어. 이번에도 제가 한 달 정도 기다린 것 같거든요. 한번 내려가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냐. 자, 이제 가격이 내려가요. 오레하가. 오레하 저는 이제 51골드에 팔았는데 지금도 이거 50골 금방 팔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확 오른 거잖아. 이게 그냥 한번 반등할 때 확 반등을 해요. 이게 44 이렇게 찍었다가 이벤트 때문에 내려갔다가 중생기 어느 정도 이제 풀리니까 익스트림 발탄 나오면서 또 강화하려는 사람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때 한번 쫙 오른 거거든, 이번에. 그래서 지금 가격 회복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이런 유물 같은 것도 이렇게 비례를 해요. 보시면은 오레하 가격이 내려갈 때는 유물 가격도 같이 내려갑니다. 당연한 거죠. 이게 유물로 이제 우리가 오레하를 만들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보시면. 자, 그래서 우린 어떻게 해야 되냐. 저렇게 이제 가격이 내려가잖아. 내려갈 때 그냥 사두는 거야. 그냥 존내 사놔요. 내려갈 때. 오레하 가격이 44, 49골드, 생기 물약이 풀렸어. 풀려서 폭락을 해. 아니면은 저번처럼 1대1 교환 이벤트 하거나 이런 거 하면은 저점 풀매수 때려. 이게 진짜 뭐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죠. 뭐 갑자기 무슨 최상레아가 생긴다든가, 뭐 오레아 말고 뭐 다른 신규 재료를 만들어, 뭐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거 생길 수도 있는데, 일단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아니라면은 절대 손해를 안 봅니다. 결국 올라요. 그러니까 생기 같은 게 이제 풀리면은 이게 이제 다 소화가 되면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투자긴 한데, 이렇게 내려갈 때 확 사요. 그냥 내려갈 때 확 사, 재료를.
그 다음 존나게 만듭니다. 애초에 오레하가 1골드 차이로 수익이 확확 바뀌거든요. 1.5배 막 이렇게 차이 나거든. 그러니까 1골드 딱 이제 바뀌면은 수익이 확 변해. 여러분들이 한 100만 골드 정도 이제 쓸데없는 잉여돈이 있어. 그걸로 이제 오레하 가격이 확 내려갈 때, 아 이거 저점 같은데? 아 중생기 풀렸네? 이때 그러면 이제 확 사놔. 그래가지고 이때 그냥 확 사놔요. 이때도 일단 사실 절대 손해는 안 봅니다. 애초에 오레하 가격이랑 생활재료 가격은 똑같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겁나 만들어. 안 팔고 존내 만들어요. 창고에 다 쌓아놔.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해. 그러면 그냥 수익률이 말이 안 되는 수준. 이게 사실상 이번엔 좀 반등이 컸는데 44골드 때 재료 사고 이번에 51골드 때 만약 팔았다? 그러면 진짜 이거 제작만으로 하루에 진짜 거의 2만 골드는 번꼴? 거의 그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 이거는 이제 이윤이 말도 안 되게 남는 거라 1.5만 골드에서 한 2만 골드 벌지 않았어. 1, 2만 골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확 모았다가 지금 보시면은 저게 뭐 보증금 돌아온 것도 있는데 대충 또 이제 100만 골 땡겼죠. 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제작을 하시면은 좀 나쁘지 않다. 여유 자금이 좀 있으면은. 그리고 다른 말로는 여러분들 최고점에서 재료를 샀어요. 나는 최고점인지 몰랐지만 샀어. 근데 수요일날 생기를 풀었네? 어? 최상레아가 45골드가 되네? 이때가 예를 들어 뭐 50원. 그러면 존버를 합시다. 아, 골드 여유가 조금 있으면, 어? 조급해 하지 마. 언젠가 올라가. 영차, 영차. 기다려. 하마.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오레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짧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의 때까지.
판매 때까지 존버는 그냥 비쌀 때 좀, 아, 지금 털어요. 지금 확실히 2탄 때문에 올라갔는데 지금 털어야지. 내려가진 않지. 최소한. 뭐가 나오면 내려가진 않아요. 최소한. 안 올라갈 때는 있는데 내려가진 않아.